이제 전 시즌 골플 보임? 아, 그러네. 이제 MMR 확 올라갔네.
바이퍼, 나랑 같이 시간 좀 보내자니까.
아예 꼭대기까지 쳐버렸다.
저녁도 먹고 춤도 추고.
이제. 천장 쳤다.
어때? 내가 좋은 데라 한다니까.
보통 천장 치면 이렇게 되던데.
뭐 그냥 내 독이나 마시고 말지.
B를 왜 아무도 안 가냐? 첫 배치에 플레이 골3 나오신 거면은 엄청 잘 나온 건데? 저는 레벨 20 되자마자 해가지고 저 스킬도 모르고 했어요. 이거 뭐야 하고 막 경쟁전에서 칼빵 맞고 죽고 막 그랬어요.
맨 출동. 여기야. 이쪽이야.
이게 제가 일반전을 더 했어야 되는데 아직 스킬도 잘 모르고 캐릭터 이름도 모르고 게임해가지고 좀 힘들었어요.
여기야.
좀. 너무 막해서.
A 지점 적 다수 발견.
야씨, 이거 봤죠? 저 플릭차 방금 봤죠? 저 미친다니까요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너 오늘 샷발? 정신 나갔음!
그쪽 조심해.
A에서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 여기야. 죽는 건 재미없어.
이기니까 좋네.
근데 원래 일반전이 영향 주는 거는 아주 당연한 거기는 한데.
선물이다. 장치 준비 완료.
B에서 적 발견. B지점 적 발견.
재장전 중.
하나 끝냈어.
재장전 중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B에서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깝게도.
101.
아, 뒤처리는 알아서들 하라고.
B 지점 스파이크
기억.
저 오늘 샷이 야무지다니까
발견.
숨 못 쉬고 발버둥
미쳤다니까요.
돈이 필요해.
치는 것보단 영혼과 거리가 멀다.
정신 나갔나봐요. 셀프 사달라고? 더 비싼 것도 사줄 수 있어.
총 발견.
밴달 사달라 해봐.
여기 총이야.
제트야. <laughs>
고마워.
위치 조커. 이동 준비 완료. 진입한다.
굉장하지?
아, 이 개새끼 씨.
맨 날린다.
거기 조심해. 그쪽 조심해.
에이드 들어온다.
보내버렸지.
아니 내가 그렇게 잡고 싶은 거 이 새끼들 미쳤나? 왜 나한테 투자를 왜 이렇게 많이 해?
여기야.
사이퍼 한 대.
거기 조심해.
사이퍼 한 대 맞았어요?
여기야.
30초 남았습니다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B에서 적 발견. 이 지점 적 발견.
충전해야 돼.
아니 너가 돌려주지. 아, 내가 돌려야 돼?
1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스파이크 설치.
아니 얘 밴달이구만. 얘가 빨리 B를 돌려줬었어야 되는데. 이거
장비 사고 돈 좀 쓰고 신나게 쏘고 이기면 끝.
해보니까 약간 정신을 너무 놓고 있는데.
좋았어. 장치 준비 완료.
A.
함정이 파괴됐어.
이제 못 뛸걸? 조심해. 여기 조심해. 여기야.
여기 스파이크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그쪽 조심해.
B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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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아,
야, 그냥 A 봐.
10초 남았습니다.
공격기 준비 완료.
저쪽에서 뭔가 느껴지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.
좀 버려줘.
우리 같지만 좀 달라.
진짜 죽어가지고 땀 날렸으면 울 뻔했네.
선물이다. 너무 멀어. 아, 이동 준비 완료.
그래도 overwatch 마스터라고 총이라도 잘 쏘니까 얼마나 다행이에요.
똑똑해봐라.
총까지 못 쏴봐.
여기야.
못 되는겨. 얘네 A 절대 안 오네 이제. 이 카메라까지. 오, 나이스.
하나 처치. 궁극기 준비 완료. 모두 색출하자.
아하, 메르시로. 아, 근데 그것도 근데 사실 진짜 마스터긴 마스터예요. 저는 힐러로 마스터 찍는 것도 인정이 좀. 왜냐면 상황 판단이나 그 상황에서 안 쪼는 것도 실력이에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는 그렇게 생각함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얘 타면 여기밖에 올 데가 없네. 나이스.
돈이 필요해.
매번 이런 식이면 정말 좋겠네.
위치 좋고 너무 멀어. 장치 준비 완료. 이제 포기할 때 안 됐나?
아, 저 근데 오버워치도 초저감도거든요? 근데 저 지금 감도를 저감도는 줄 때 주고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감도를 낮게 써요, 저.
죽어.
뭐야?
재장전 중.
눈 조심해. 어우, 부끄러워.
EDPI 13,000?
펑이요.
전 EDPI 2000이에요.
벽 생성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가자마자 바로 딱 지금 나이스.
죽지 않아.
A heaven에 있는 딱 주워줄 수 있을 수가 없겠구나. 아무도 없네.
내가 원하는 건 저들의 고통.
혹시 답 쓰시나요? 말을 안 하네. 오케이, 오케이.
좋았어.
네모판 개도란판 함.
내 친구들이 나설 차례군.
아직 안 돼.
저리 비켜!
하!
여길 지킬게.
눈 가려라.
이거 지가 개도란. 이거 원래
좋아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더 잘 숨었어야지.
적 포착.
스마 찍혔는데 얘?
비설.
아, 이걸 못 잡네. 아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금 실버 2요. <clears throat>
계획대로만 하면 돼. 서로를 믿으면 다 잘 될 거야.
Thank you.
좀 버려줘. 고마워. 선물이다. 너무 멀어.
아, 저 근데 지금
이동 준비 완료.
골풀 만나가지고 아마 저격은 안 될 거예요.
저기 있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하더라.
여기다.
떨어졌습니다.
거기 조심해.
여기 제트. 제트 오른쪽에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무 멀어. 자, 이번엔 무슨 총으로 할까?
근데 저 친구는 옛날에 다이아까지 찍어봤었던 친구라
충전이 필요해.
그래도 여기 친구들보다는 확실히 잘하기는 해.
위치 조커. 너무 멀어.
옛날에 다이아도 찍어봤.
장치 준비 완료.
저는 지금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잘 몰라서 그런 거지. 아, 얘가 벽을 안 올렸으면 좋겠는데 벽을 계속 올리네. 정면을 좀 시원하게 봐주면 좋겠는데 저렇게. 그래야 내가 여기를 힘줘서 봐줄 텐데. 하지마. Back! Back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진짜 잡으려다가 죽을 것 같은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 또 잡네? 사이트에 있을래?
여기 스파이크다.
여기 공격은 변수가 하나 나야 돼, 무조건.
성가신 벌레들에 불과해.
변수가 없으면 답이 없어요. 근데 변수가 나주면은 또 은근 또 뚫기 쉽고.
좋았어. 아직 안 돼. 이동 준비 완료. 모두 행운을 비네 친구들.
얘가 벽을 안 올려줬으면 좋겠는데.
여기야. 비지점 적 발견.
B 다 가, B 다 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헐 됐으니까 빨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비지점 적 발견. 아쉽네.
장치 준비 완료.
이게 처음에 벽 치면 우리가 더 손해. 하나를 따고 시작해야 되는데 딸 수가 없어가지고.
별 레디언트들보단 내가 낫지.
여기야.
그래도 저 친구가 말하니까 안 하는 거 보니까 좋긴 좋네. 왜냐면 제가 정면이랑 이렇게 되면은 사이트를 둘 다, 아니, 우측을 둘 다 봐야 돼가지고.
선물이다.
근데 이게 오버워치처럼 제가 감도를 높게 쓸 수가 없어.
이동 준비 완료.
옵치였으면 감도 높게 쓰고 양쪽을 다 볼 수 있는데 얘는 안 돼.
누굴 먼저 만날까?
얘가 저쪽 봐주면 내가 이쪽 보고.
고르시지.
처리했고.
A 지점 스파이크 발견.
왜 안 들어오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이제 없어.
그게 끝이었나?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가진 거 다 써버려.
예한병 1등에서 4등 됐네. 아무것도 안 하니까. <laughs> 그니까요. 이러면은 얼마 못 먹음. 이거 공격 때 이번 판 딱 들지 말고 그냥 밴달 들고 그냥 뛰어야 돼.
충전해야 돼. 위치 조커.
이러면 이번 판 점수 많이 먹어야 저 바로 실버 1이라 이번에 무조건 점수 많이 따야 돼.
아, 장치 준비 완료.
똑똑해봐라. B에서 적 발견.
이네.
망쳐.
끝냈군. 맨 날린다.
어? 뭐야? 아, 이거 궁 쓴 거구나. 아, 저 이게 그걸 몰라가지고 이게 궁 소린지 뭔지를 몰라가지고.
네 위치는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 조심해. 조심해. 펑이요.
어? 어? 뭐니?
공수 교대.
<clears throat>
나만 믿어.
그냥
믿으면 돼.
재장전 중.
저 플랫까지 가려면 스킬도 많이 알아야 되고, 그리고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경험이 없으니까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이 남들보다 엄청 떨어져요. 제가 모르니까 그냥 무조건 샷발로만 커버해야 돼서.
삐꿍이야? 이거 그냥 막 들어가냐?
사냥 시작. 그래, 그거지.
물었다.
잘 가.
그렇지.
조심하라고.
매 출동. 매 날린다.
이거 설 안 해, 우리?
재장전 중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재장전 중.
Z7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.
아, 씨발, 뭐, 안 해도 이기니까, 씨. 나 답답하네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잘해보자고.
좋았어.
바이. 이쪽이야. 수비팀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.
치료가 필요해.
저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도 힐 좀 줘.
고마워. 너무 당연한 결과 아닌가?
매치 포인트.
이제 작별할 시간이다.
아, 킬 먹어야 돼.
재미있게 놀자고. 난 잘 쏜다고.
감시망 설치.
재장전 중.
네, 출동. 실명 성공.
와씨! 이걸 못 쏘냐? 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 어이없네. 이걸 못 쏘네?
공격팀 승리.
아니, 이걸 못 쏘네. 진짜 개답답하네 진짜. 야, 근데 내가 요즘에 발로란트 하면서 느끼는 건데, 나 발로란트 한 이후에 overwatch 했을 때 처음에는 총 엄청 안 맞았다고 했잖아. 근데 요즘엔 overwatch, 아! 아, 5점 뭔데? 내가 올라갔지? 어, 너도 안 올라갔네? 뭐냐? 아, 이 5점 뭐야? 아, 개빡치네. 근데 overwatch 할 때 그 옛날에는 2층에 있는 애가 머리만 빼꼼빼꼼 하면 맞출 자신이 없었었거든, 옛날에. 그러니까 아, 조그만한 걸 내가 맞출 수 있을까? 그리고 어차피 발로란트는 한 대 맞추면 이기니까 집중해서 한 발만 땅 쏠라고 하는데 overwatch는 막 여러 대 맞춰야 되니까. 그래갖고 아, 어차피 2층에 있는 애한테는 싸움 걸어봐야 내가 무조건 손해니까 2층이랑은 안 싸워야 되겠다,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 뭐 아이엠발대 이것점 다리 큰 다리 건너자, 아, 그 큰 문 건너자마자 위에 꼭대기 있는 애들 막 이런 애들이랑 안 싸울라 했는데 요즘은 발로란트 할 때 머리 2층에 있는 것도 어차피 머리 한 방이니까 쟤는 어차피 머리밖에 안 보이고 나는 몸까지 다 보이니까 쟤도 서로 어차피 그냥 머리 한 방 싸움이다 이 생각하면서 집중하면서 쏘다 보니까 overwatch 가가지고도 머리 개잘 쏨. 2층에 있는 애 다 따면 그냥.